차, 대검 차장하고 대, 법무부 차관을 하셨는데 이 사건 지금 사 년째 수사를 하고 있어요. 윤석열 정권 들어서 지금 이 년째 계속 수사하고 있습니다. 보고를 한 번도 안 받았다고요? 전주시 을 출신 이성윤 의원입니다. 아, 후보자님,
예.
요즘 문재인 전 대통령 수사 알고 계시죠?
예, 보도를 보고 알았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 사건 수사를 제이의 논두렁시계, 논두렁시계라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 수사했던, 수사했던 것을 문재인 전 대통령 수사에서 데자뷰를 느낀, 데자뷰를 느낀다, 데자뷰처럼 느낀다, 이렇게 국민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 노무현 대통령은 반칙과 특권 없는 세상을 주장하시고 사 대 권력기관 개혁을 주장하시다가 퇴임 후에 아들 김건, 아들 건호 씨도 여섯 번 소환당하고 또 대통령 본인도 소환조사 당하는 가운데 검찰에서 온갖 모욕을 당하다가 사망한 사실 알고 계시죠.
예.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재임 시절에 공수처를 설립하고 검찰의 직접수사 범위를 이제 이 대 중요범죄로 줄이는 등 검찰 개혁의 성과를 냈는데 지금 현재 수사를 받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수사를 받고 있다는 보도를 봤습니다.
보도를 봤다고요?
제가 직접 보고받거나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차관 시절에 보고 안 받았어요?
제가 차관이 구체적으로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 보고받고 하지 않습니까?
대검 차장 시절에 보고 안 받았습니까?
대검 차장 시절에도 구체적으로
이 사건이 사 년간 수사한 겁니다. 보고를 안 받았다고요?
이 사건과 관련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직접 보고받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차, 대검 차장하고 대, 법무부 차관을 하셨는데 이 사건 지금 사 년째 수사를 하고 있어요. 윤석열 정권 들어서 지금 아니 차, 대검 차장하고 대, 법무부 차관을 하셨는데 이 사건 지금 사 년째 수사를 하고 있어요.
잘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정권 들어서 지금 이 년째 계속 수사하고 있습니다. 보고를 한 번도 안 받았다고요? 말씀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대검 차장 시절에, 차관 시절에는 안 받은 게 확실하고 대검 차장실에도 차장실에도 보고를 받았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아니 이게 사 년째 수사가 되는 거고, 더군다나 성남 에프씨 후원 사건, 그리고 요즘에 김건희 무혐의 면죄부를 준 이창수 지검장이 수사할 때 이런 일입니다.
예.
지금 누가 수사하고 있는지 알고 있습니까?
예, 검사장은 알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음, 박 검사장인데요. 예.
공교롭게도 두 분 다 윤석열 총장과 가까이 윤석열 사단으로 평가된 사람들입니다. 이 사건 공정하게 수사되겠습니까?
아, 저는 검찰 안에 무슨 사단이나 이런 거는 없다고 생각하고 검사,
있습니다. 다음 한번 보십시오.
예.
피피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전주지검 한 검사가 참고인에 불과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위, 예, 예, 전 사위 칠십 대 노모에게 보낸 문자입니다. 보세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전화 드려, 드렸는데 닿지 않아 문자 드립니다. 먼 길 찾아왔는데 별말씀 하지 않아 일단 얼굴만 뵙고 이야기하고, 싶-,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한번 뵐 수 있을까요? 어머니 몸이 편찮, 편찮다고 하셔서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칠십 대 노모에게 찾아가고 무려 열아홉 차례 전화와 문자를 발-, 발송하고 사전 통보도 없이 목욕탕까지 찾아와서 만나, 만나자고 압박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감싸려다 큰일 난다고 겁박까지 했다고 그래요. 검사가 이렇게 해도 참고인한테 이렇게 되는 겁니까? 음?
제가 구,
이거는 수사가 아니고 스토커 수준입니다. 검찰의 인권, 인권보호 수사 규칙이 있습니다. 이것조차 무시하고 이렇게 참고인에까지 스토커식 수사를 해도 되겠습니까? 더 보겠습니다. 사건과 아무 관계없는 초등학생 손자의 아이패드를 압수하고 지금 일곱 달째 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초등학생 학생은 누가 어떻게 숙제를 합니까? 칠순 넘어가 이천십칠 년까지 사용한 휴대폰을 가져가서 또 태국 거주 대통령 딸 가족이 거주할 집을 소개해준 공인중개사에 대해서 일시 귀국했다고 해서 출금지하고 압수수색하고 또 취업과 관계가 없는 어머니 매형들까지 소환 통보를 하고, 더 심각한 것은 문다혜 씨 집 압수수색하면서 변호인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실시간으로 보도가 됐다는 겁니다. 응? 이렇게 아무 관련이 없는 다혜 씨 금융, 금융거래 내역을 흘려서 망신주기하고 수사하고, 이게 공정합니까? 저는 노무현 논두렁 시계 이탄으로 봅니다. 다음 자료 보십시오. 저는 윤석열 검찰 정권 참 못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국민들의 분노를 유발하는 분노 유발 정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김건희 사건은 계속 뭉개면서 또 전 정권 수사는 정말 나쁘끄럽지 않습니까? 용산 정권 출범 후 이 년 반 되도록 전 정권과 야당 수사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 년이 넘도록 주야장천 수사하고 김혜경 여사는 십만 원 법인카드 결제로 기소됐습니다. 반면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은 몇 년째 결론을 못 내리고 있고 삼백만 원 명품백 수사는 감사의 표시라고 면죄부를 주고 있어요. 검찰이 이렇게 권력 앞에서 꼼짝 못하고 김건희는 황제 아련 조사하고 반대편을 향해서는 저인망식 이렇게 먼지털이 수사, 검찰 스스로가 국민의 불신을 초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노무현, 전주지검에서 수사하고 있는 노무현 대통령 사건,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 사건 수사, 가족 수사, 이거는 제가 검찰 경력 삼십 년을 봐도 말이 안 됩니다. 공직자의 자녀들은 모두 마치 다 취, 취업을 하지 말라는 것과 똑같아요.
제가 이렇게 묻겠습니다. 이 사건 공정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지금 현재 수사가 진행 중인 내용에 대해서 모르겠, 제가 정확히 보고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보고를 계속 받았잖아요.
아니, 제가 차관 온 뒤로 보고를 받은 전혀 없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아니, 이 사건의 그 보도도 안 봤습니까?
보도는 봤습니다.
보도는 연구해봤습니까?
보도를, 보도를 보고 말씀드리면은 지금 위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사실관계에 대해서 뭐 전주지검에서는 상당 부분 사실과 다르다고 또 입장을 표명한 것으로 알고 있고,
어떤 점이 사실과 다릅니까?
지금 아이패드의 압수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과 다르다고 하고, 또 그 목욕탕에 지금 찾아갔던 부분에 대해서도 사실과 다르다고 입장을 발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안차장을, 안차장을 찾아갔다고 했습니까? 하겠습니까?
근데 그 경위가 약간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자, 경위가 달라도 목욕탕에 간 것은 맞잖아요. 참고인에 이렇게 검사가 직접 칠십 넘어를 찾아가서 수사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저는 하다 하다 이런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인권보호 수사규칙을 만든 겁니다. 응? 이런 검찰 누가 신뢰합니까? 응? 저는 이쯤이면 검찰은 이제 운명을 다했다. 이제 완전히 폐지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합니까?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답해보세요. 다시 한번 말해보세요.
위원님, 지금 검찰이 검, 지금 검찰을 폐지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검찰이 지금 현재 다 모두 법과 원칙에 따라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고, 진행되는 수사는 다 법원의 사법적인 통제를 받아가면서 영장에 의해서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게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합니까? 그렇게 생각하세요, 진짜로?
지금 위원, 저는 지금 영장에
선생님 경험으로 그렇습니까?
네, 마무리해 주세요.